할렐루야. 8월 1일 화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증거의 능력자. 세례요한은 타고났습니다. 천부적인 능력을 타고났습니다. 그 재능은 바로 증거의 능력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례요한에게 증거의 능력을 왜 주셨을까? 자기 자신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통한 하나님의 능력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구약시대 아론, 모세의 형 아론이 왜 말을 잘했겠습니까? 아론이 정말 말을 잘했습니다. 타고났습니다. 말을 싸움에서 이길 사람이 없었습니다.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이 덤벼도 아론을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 능력은 바로 모세를 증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모세에게 내려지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돕기 위함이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 아론이 성령의 바람잡이 역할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기를 중심시키는 것이 아니라 모세를 중심할 수 있도록 예수님의 제자들이 부슬기 말씀으로 모든 사람들을 설득시키고 이해시키고 은혜를 전달하였듯이 아론이 그 역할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말을 할 때 능력이 더더욱 힘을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을 증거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야 됩니다. 진리를 증거해야 됩니다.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사람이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운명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언론이 있습니다. 언론에게는 힘이 있습니다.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세상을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 언론의 힘을 가지고 증거를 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거짓을 증거합니다. 거짓을 만들어냅니다. 하늘의 뜻이 있는데, 하늘이 기름을 붓고 세우고자 하는데 사람들은 싫어합니다. 경제적으로, 그리고 정치적으로, 그리고 문화적으로, 그리고 각 직장에서 어떻습니까? 정말 뜻 있는 사람, 회사의 운명을 좌우하는 사람, 직장에 일을 해 나갈 때 업무 능력이 뛰어난 사람, 그 사람을 짓밟아 버립니다.
정치적으로 여당, 야당 정말 좋은 것을 증거하는 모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좋은 것은 짓밟아버리고 나쁜 것은 포장을 하고 포장을 해서 떨쳐버립니다. 그리고 모든 장점과 실적을 짓밟아버리면 자기가 해야 됩니다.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자기는 그 자리가 아닌데, 자기 자리가 있는데 도지사가, 국회의원이 대통령을 향한 꿈을 꾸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어떠한 마음을 가져야 되겠습니까? 어떠한 능력을 발휘해야 되겠습니까? 국가의 법, 헌법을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야 합니다. 여당, 야당 치우치면 아니 됩니다. 우리 당, 우리 당, 우리 당은 없는 것입니다. 우리 당은 무엇이겠습니까? 한국당, 조선당, 조선당, 한반도 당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국가를 위해서 증거를 해야 됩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마음을 딱 가지면 나가는 말이 다릅니다. 선포되는 말이 다릅니다. 증거의 능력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증거의 능력자가 되려면 먼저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역사가 맞는지 안 맞는지, 진리가 맞는지 안 맞는지, 그리고 사명자가 맞는지 안 맞는지, 하나님이 기름을 부었는지 안 부었는지, 이것을 알고 믿음 생활을 하면 대박이 나는 것입니다. 진짜 생명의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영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날마다 말씀으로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주고 계십니다. 성령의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증거의 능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주에 모두 다 증거의 능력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증거의 능력자, 네, 어떠한 증거를 하며 가야 되는지, 어떤 말을 해야 되는지, 하나님 말의 힘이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까? 저희들에게 그러한 능력을 주시려고 이 주간 말씀이 선포되었으니 저희들 모두 한 명 한 명 다 능력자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